해병대 동기인데 어, 안 하는데 아, 그걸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. 뭔 아니 그러니까 딱 첫 통하고 나서 기분이 겁내 나빴거든.
시속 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래갖고 아 이제 아 전화하지 말라고. 아 그랬더니 우리도 몰랐어. 그걸 밴드에 올라온 걸 알고 나도 알았는데 이게 조사하는 거를 야 씨 그런 근데 많이 사 그 있잖아. 그 여행 그 저기 여행업 했던 친구야. 그 관광차 관광차 이런 거 여러 개 했던 친구인데
약 시속 십 킬로미터 단속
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버스 전용 차로 위반 과속 단속하는 님에 맹심 없어.
아깝게 갔지. 사업이 음, 어려우니까. 아 그래서 야 우리 군대 얘기를 하더라고. 야, 얘 바닷바람 좋대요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야, 씨, 여수 갈까? 내가 그랬지. 전화. 갈까? 지금 갈까? 그랬더니 어, 어디냐 했더니 아 여수라고 안 했고 그때 아, 내, 내 기억 속에 여수가 아니고 그 옆에가 뭐였더라?
헛설 신다. 백십 킬로미터 버스 전용 차로 위반 과속 단속하는 님에 맹심 없어.
거기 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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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해.
인역 일 킬로미터 앞 조라꾸나야.
진해에 있다 오더라고. 그래서 아 그러냐? 그럼 갈까?
눈이 막 꼬마 잠시 팽개.
그랬더니 아니래. 그래서 너 임마 새벽에 출근해야 하는데 왜 내려오니?
이서 눈 헛설 붙였단 가게 말씀.
너 알았다고. 그래서 에, 그 서로 생각하는 거야. 잉? 아, 나는 이 친구가 그렇지 이게 힘들다. 아, 소주 한잔 할까 했으면 내가 내려갔지.
오백 미터 앞 오당보나 나도 헛설 조른다 원.
근데 나는 이제 이 친구가 이렇게 약간 술 먹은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.
눈 헛설 붙였단 가게 없어.
새벽이니까 우리 동기들 막 새벽에도 통화하고 그러니까. 그러니까 난 그렇게 딱 생각했는데 아, 나 그 생각을 못했지. 이 친구가 사업이 잘 안 어려운.